NewGen.
샬롬, 우리 학령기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가 지금 제, 제자들의 편지를 배우고 있어요. 지난주는 예수님의 동생 유다가 믿음을 지켜야 한다고 쓴 편지를 배웠어요. 오늘은 구가 베드로가 주님의 날을 기다리라고 했어요. 베드로 후서 베드로의 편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제자, 수제자라고 불리며 아주 뜨겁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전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베드로가 이제 나이가 많아졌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거짓 교사들에게 빠져 예수님을 떠나지 않길 원했어요. 마지막 때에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악한 일을 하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비웃을 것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거짓 교사들은 다시 온다고 약속한 예수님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조상들은 죽었고 이 세상은 창조된 후로 달라진 게 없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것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더디 늦게 이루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모르고 죽는 사람이 없게 하시려고 오래, 아주 오랫동안 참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길 원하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주님의 날은 언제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다만 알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날은 도둑과 같이 갑자기 올 거라는 거예요. 우리 집에 도둑이 언제 될지 아무도 몰라요. 만약에 우리 집에 도둑이 든다면 어느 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에 갑자기 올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지 못한 때에 갑자기 오실 거예요. 그러하기에 우리는 항상 깨어서 간절히 예수님을 기다려야 해요. 베드로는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루하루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 우리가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날마다 새 힘을 주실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날마다 주님을 기다리며 살아갈 때 약속하신 예수님께서 오시고 예수님께서 오시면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거예요. 우리 함께 이 날을 더욱 소망하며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주님을 기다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할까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베드로의 편지를 통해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힘써 간절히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오늘 하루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더욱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주님의 다시 오심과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함께할 그날을 소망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이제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질문에 생각해보고 답해볼까요? 예수님이 아직 다시 오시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우리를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모습으로 주님을 더욱 소망하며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